매일성경 큐티 힌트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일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게 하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아멘. 오늘의 큐티힌트 세 가지입니다. 첫째, 여호와께서는 나를 아십니다. 둘째, 여호와께서는 어디서나 함께 하십니다. 셋째, 여호와 앞에서 나를 숨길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큐티힌트 첫 번째, 여호와께서는 나를 아십니다. 일 절에 보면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십니다 라고 하고 있고, 이렇게 나를 아신다는 고백이 이어져서 사 절, 여호와께서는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아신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말도 사용하지요. 여기서 전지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신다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시인은 이 사실을 좀 더 개인적으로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아신다라고 고백하는 거지요. 나의 앉고 일어섬, 나의 모든 길, 그리고 나의 눕는 것 등 행위뿐 아니라 말과 생각도 아신다고 합니다.
시인이 말하는 하나님의 아심은 이론적으로 유추한 지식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나를 시간 가운데 관계 속에서 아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모든 순간에 내 행동과 말과 생각까지 모두 경험하신다는 거지요. 그래서 만일 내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다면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는 하나님께 포위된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하나님 편에 있다면 바로 그 하나님의 손 안에서 최고의 안전을 누리는 거지요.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 내게 평안이 되는가 아니면 불안이 되는가 잘 생각해 보셔야 하겠습니다. 힌트 첫 번째, 나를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삶을 생각해 보십시오. 큐티 힌트 두 번째, 여호와께서는 어디서나 함께 하십니다. 앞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한다고 했는데 이와 동시에 우리가 고백하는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무소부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하지요. 그런데 이건 역시 시인은 아주 아름다운 말로 고백합니다. 시인은 여호와께서 하늘에도 스올에도 바다 끝에도 계신다고 찬양합니다. 그래서 구 절과 십 절에 보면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실 것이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실 뿐 아니라 어디서나 함께 하신다고 노래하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을 아시는 것이 싫어도 피할 곳이 없습니다. 내가 숨고 피할 곳이 없다는 것은 동시에 누군가 나를 숨길 수 있는 곳도 없다는 것이 됩니다. 누군가 아무도 모르는 곳에 숨어 나를 해하려 할지라도 거기도 계신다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어디서나 나와 함께 계시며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절대자가 나의 시간과 공간을 함께 경험하시니 내가 사는 순간, 내가 걷는 길마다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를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힌트 두 번째, 지금 겪고 있는 것이 무덤 같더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큐티 힌트 세 번째, 여호와 앞에서 나를 숨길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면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겠구나 라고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나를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일 것이다 라고 노래합니다.
살아가는 동안 이렇게 흑암이 나를 덮는구나 할 정도로 어려운 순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잘 보십시오. 시인은 내 인생에 흑암이 나를 덮는 날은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흑암이 나를 덮어도 그 흑암이 나를 숨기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다라는 십이 절 말씀은 흑암이나 빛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아는 일에 변수가 생기지 않는다는 말이 되겠지요. 여호와는 창조주이시며 그 피조물이 창조주를 방해할 수 없다는 신앙 고백입니다. 내가 가장 빛나는 순간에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시며 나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지요. 그러니 포기하고 숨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동행해야 합니다. 힌트 세 번째, 원수가 나를 어둠 속에 몰아넣어도 하나님께서 거기 계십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